예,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예, 저 위에 저기 파란색, 녹색, 녹색 뭐 이런 거는 이제 또 이름이 뭔지 모르겠고요. 참 좀 더 비쌉니다. 저거는. 예, 거리는 더 짧고요. 예, 오늘은 이제 저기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예, 요 열차는 이제 두 칸으로 돼 있고요. 어, 자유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바다 쪽으로, 어, 다 이렇게 앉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인기가 있네요. 지금 평일인데도 이 정도니까, 예, 성수기 주말 뭐 이럴 때는 굉장히 예, 승객들이 많을 것 같고요. 예, 많이 또 기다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저는 뭐 오늘 뭐 운이 좋았습니다. 표는 표가 없다 그래서 열두 시 건으로 끊었는데, 예, 열한 시 반에 예, 표를 그냥 예, 탈 수가 있었고요. 어, 역시 평일이고 하니까, 예, 예. 제가 보기에 이 열차는 이제 원래의 그 열차는 아니고요. 어, 협궤처럼 보이는 그런 열차. 에, 그러니까 에, 궤간은 이제 표준궤 그대로일 텐데 이제 열차 자체는 좀 특수 따로 제작을 한 열차입니다. 과거에 뭐 무궁화 열차를 개조했다거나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에, 폭이 좀 좁은 열차입니다. 에, 그러니까 궤간하고 폭은 조금 다른 문제거든요. 어, 궤간이 크다고 해서 반드시 크-, 기차가 큰 건 아니고 그건 이제 기차마다 다 다르죠. 근데 요거는 하여간, 예, 그렇다. 어, 뒤에 이게, 이게 이름이 뭐냐? 예, 이제 여기가 이제 미포인데요. 제가 사실은 이제 이쪽 지명을 정확하게 잘 몰라가지고 뭐 청사포, 무슨 포, 무슨 포, 미포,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해운대. 근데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하여간, 예, 좋은, 예, 저 위에 있는 거는 뭐 이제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타보기로 하고, 이제 오늘은 저기까지는 탈 생각은 별로 없, 예, 예, 타진 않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열차가, 예, 그린 투라고 되어 있네. 그린 투. 그린, 이게, 이게, 이게 색깔이 그린이란 얘기고, 이제 이 호 칸이라는 얘기인가? 예. 앞에 보면은 이제 견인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죠. 예, 여기도 그러면은 이제, 예, 백등, 홍등, 미등, 전, 전등 체제를 유지하고 있나? 예. 어쨌든 간에 이거 시속, 제가 알기로는 시속 십오 킬로미터인가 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일반 기차가 아니고 관광용으로 천천히 다니는 기차니까, 예, 그래도 건널목도 있고 중간에 두 군데서 교행도 하더라고요. 예, 할 건 또 다 하는, 예, 그런 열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예, 저는 이제 큰 방향으로 이제 이쪽으로, 어, 여기가 해운대이고 저쪽에 건물 뒤에 가려 있습니다만은, 예, 오륙도도 잘 보입니다. 예, 지금 저 유리창이 좀 어두워서, 예, 사실 저도 지금 모르는 척하고 찍고 있는데 사람들 저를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뭐 할 수 없죠. 음.
예, 이렇게 이제 예, 위험 고전압. 요거는 이제 그 제가 보기에는 뭐 일단 가선은 없는 것으로 봐서 일반 전차는 아니고요. 뭐 하이브리드, 요즘 하이브리드도 꽤 많으니까, 예, 하이브리드 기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렇구나. 여기 원, 투는 이제 한 번호네요. 여기 그린 원, 저기가 그린 투. 예. 야, 근데 지금 이 열차에도 사람들이 많이 탔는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예, 참 인기 열차네요. 예, 좋은 일이죠. 예, 밑에 열차도 많이 타시고 위에 있는 저 이제 이름이 정확하게 내 구분을 잘 못했는데 위에 있는 것도 많이 타시고, 예, 위에 있는 거는 또 저렇게 사진 찍어서 또 파는구나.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이 오백 미터. 아, 이게 스카이 캡슐이다. 스카이 캡슐. 위에 있는 거 이름이 스카이 캡슐입니다. 자, 해운대 해수욕장 방향으로, 예, 반드시 제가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 가겠다는 게 아니라, 예, 큰 방향으로 이제 그쪽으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사람들이 참 많으셔. 예. 음. 블루라인 스카이 캡슐은 정상 요금이 이 인승이 사만 원? 둘이서 사만 원인데 혼자서도, 혼자서도 사만 원일 거 아니야. 탈 수가 없네. 나중에 기회가 있어서 저는, 저는 못 타겠는데요. <laughs> 어, 사만 원씩이나 내고 저걸 어떻게 타요? <laughs> 네. 패키지 이 인승. 아이고. <laughs> 그냥 뭐 해변 열차만 타는 걸로. 어. 저 위에 거는 뭐 저 돈 내고는 좀 타기가 어렵다. <laughs> 예. 오늘이 저기 저 평일인데, 예, 평일인데, 예, 벌써 뭐 거의 뭐 무슨, 예, 성수기 기분이 나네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그 이제 이벤트, 어, 해변 열차 탑승을 이제 마쳤고요. 예, 부산 is good. 예, 야, 아직 성수기가 아니라고 보는데 그것도 또 평일인데 참 사람들 많네. 예. 예, 여기 이제 블루라인파크 미포 스테이션, 미포 정류장. 예, 그렇습니다. 그냥 완전히 뭐 대대적인 제대로 된 그 관광지가 됐네요. 저기 보면은 이제 뭐 외국인 단체 관광객도 많이 오시고, 하기야 뭐 이 정도면 뭐 관광객들 오실만 하죠. 예. 예. 해운대에선 누구나 주연 배우라. 예, 거기도 다 이제 이렇게 꾸며놨구만. 예. 요게, 요게 엘시티인가? 예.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제 단팥죽, 팥빙수, 새우튀김 우동, 새우튀김 우동, 예, 자재 식품 찬청, 자재 스스로 만들었다. 집에서 만들었다는 얘기겠죠? 예. 음, 여기 이제 집은 <laughs> 완전히 뭐 관광지 앞이어가지고. 예. 음, 여기 외국 단체 관광객들이시구나. 무슨 트래블이라고 돼 있는데 중화권 사자, 에, 사자 모양이고 중국 분들이시네. 음. 아, 이것도 열차구나. 기찻길이구나. 아, 옛날 기찻길이 여기 있었네. 음. 예, 기찻길을 이제 여기는 통로로 만들었군요. 그래도 제가 이제, 에, 앞에 다른 영상에서, 어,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이런 그 특수한 목적의 관광열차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깊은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은데, 오늘 이제 둘러본 바로는 뭐 찬성할 만합니다. 어, 이런 정도. 에, 관광시설화 해가지고, 어, 또 성공한 것 같고요. 에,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성공도 역시 이제 부산이라는 도시, 부산이라는 도시에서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 놔서 성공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옛날에는 여기 다 철로였네, 철로. 어. 여기가, 여기 그 옛날 기찻길을 달릴 때 내가 여기를 달려봤나 모르겠다. 예, 동해선은 뭐 제가 누차 뭐 많이 타긴 탔는데요. 일반인들하고 비교하면 훨씬 뭐 많이 타긴 탔는데 이제 막 시점이 뭐 저도 이제 헷갈립니다. 뭐 기차도 음. 해운대, 해운대 Korea Tourism Awards 이공이이. 예, 이렇게 해서 하, 이거 뭐 정말 어마어마하구만. 예, 한국 가정식 우리 집 밥 뷔페, 한국 가정식 돼지갈비, 냉면, 한국 가정식 하는 걸로 봐서 이제 이제 다, 다분히 그 외국인들을 겨냥한, 예, 그런 어떤 그런 뉘앙스 같은 게 좀 풍기죠. 음, 가격이 뭐 웬만하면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이천이십 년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문을 열다. 동해남부선 철도시설 공원화. 그래서 이천이십 년 해양 관광벨트의 중심이다. 이천이십 년이면 오래되지는 않았군요. 어, 오래되진 않았어. 네. 자, 지금 이제 나는 과연 어디에 서 있는 건가? 에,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 일대의 탐색을, 탐방을 마치는 것으로, 에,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입니다.